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큰 능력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말씀의 제목이 큰 능력입니다. 큰 능력. 큰 능력이 뭘까요? 능력이면 능력이지 큰 능력. 이적이면 이적이지 큰 이적. 그게 뭘까요? 그러니까 이적 중에 이적이고 능력 중에 최고의 능력은 병고침 이런 것도 능력이죠. 이적이고, 귀신 쫓는 거 이적이죠. 능력이고, 앉은뱅이 일어나고 소경이 눈 뜨고, 저도 부흥회 다니면서 소경이 눈 뜨는 걸 500명까지 쉬었습니다. 당신은 326번째입니다. 그러면 막 교회가 막 박수치면서 막 나는 만났네, 나는 만났네, 나는 예수를 만났네 막 춤추고 뭐 그렇게 해서 한 500명까지 쉬어봤는데 그 이후에는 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말할 때 아유, 능력 있는 목사님이야. 근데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능력은 이런 능력이 아닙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의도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능력 중에 능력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 이보다 더 큰 능력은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죄를 다스릴 능력이 없는 존재입니다. 창세기 4장 7절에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 인간은 죄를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다스리십니다. 만약에 죄를 다스리거나 죄를 진멸하시거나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는 겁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게 마가복음 10장 27절 말씀입니다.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하나님. 그러니까 본래 에덴 동산에 살던 아담은 무죄한 자였습니다. 죄 없는 자로 육체를 가지고 에덴에서 능력 있는 영적 생활을 하던 자였습니다.
에덴 동산은 영적인 자가 영적 생활을 하는 영적인 공간이었습니다. 영적 생활 성공하려면 뭐가 살아야 돼요? 자기 영혼이 살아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내 영혼 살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어떻게 하면 내 영혼 살아요? 내 영혼이 사는 방법을 성경이 가르쳐 주는데, 우리 인간의 영혼이 살 수 있는 방법은 살려주시는 말씀과 상관할 때 비로소 살 수 있다는, 다시 말하면 살려주시는 영이 사는 영을 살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먼저 뭐 해야 돼요? 내 사는 영인 내가 살려고 해야 됩니다. 사는 영인 내가 살려고 해야 살려주시는 영이 내게 찾아와 살려고 하는 자의 영을 살려주시는 영이 살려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육체를 살리거나 육체에 복을 주는 게 아니라, 환경에 복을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의 바른 뜻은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간의 영혼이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세상의 모든 관계는 다 일시적인 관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는 영원한 관계입니다. 세상의 어떤 것도 막을 수 없고 방해할 수 없는 영원한 관계를 가지시려고 하나님이 말씀으로 내게 찾아와 내 영혼의 죄를 담당하시고 내 영혼의 죄를 깨끗게 하신 다음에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그리고 하나님과 상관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하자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큰 능력 중에 능력은 뭐라고요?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이적 중에 이적이 병고침이 아니고, 물론 병고침 폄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병고침도 큰 이적이죠. 그러나 마귀에게 뺏겨버린 영혼을 돌이키게 하고 다시 마귀에게서 찾아오는 겁니다. 죄 사슬을 끊고 예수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일, 이것이 최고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1조 드릴 때 이 11조가 바로 돌아왔다. 마귀에게서 돌아왔다. 내 영이 전에는 마귀 자식이었는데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왔어요 라고 하는 돌아온 표가 11조예요. 뭐가요? 영이요.
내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왔어요 라고 하는 표가 뭐예요? 헌물이에요, 헌물. 그리고 내 몸이 하나님께 돌아왔어요 라고 하는 것이 헌신이에요. 봉사예요. 섬김이에요. 그리고 내 영과 혼과 몸이 하나님께 온전히 왔어요 라고 하는 것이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돌아오는 것, 이것이 능력 중에 큰 능력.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자를 성경은 가장 귀하게 다루고 큰 상급으로 전도자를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말씀이 성경에 있냐면 로마서에 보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10장 13절 한번 읽어볼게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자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제자들을 부르시고도 뭐라 그랬어요? 함께 있게 하시고 전도도 하며 그랬어요. 전도도 하며 전도를 위해서 귀신을 쫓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성령을 받으라 라고 하신 다음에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라. 부활의 증인이 되라. 그러니까 이적 중에 이적이며 능력 중에 크신 능력은 뭐라고요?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그래서 영광, 영광, 영광이 뭐냐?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겁니다. 왜요? 왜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8장 36절에도 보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 천하보다 목숨이 귀한 것처럼 그 목숨보다 더 귀한 게 영혼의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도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라 라고 말씀한 겁니다. 정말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건지는 가장 큰 능력 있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